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은 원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번 주 목요일에 상장하죠. 그래서 상장일에 좀 챙기셔야 되는 정보들과 함께 유사기업과 펀드멘탈 측면으로 주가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원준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 목요일에 상장합니다. 칠 일이죠. 그날 현재 세 종목이 동시 상장하는데요. 스팩주인 하나스팩 십구 호는 제외를 하더라도 청약 흥행했던 원준과 아스플로가 동시 상장으로 정면 대결하는 구도인 양상입니다. 상장 일정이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서 아스플로와는 잠시 후에 가볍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반 청약 결과부터 리뷰하고 시작할게요. 일반 경쟁률은 천육백이십삼 대 일, 그리고 증거금으로 약 십삼 점 삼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늘 그랬던 것처럼 비슷한 규모로 모집했던 종목들의 데이터와 비교하면서 판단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금년도에 상장했던 종목들 중 원준과 모집 규모가 비슷했던 종목들입니다. 이 규모는 코스닥 중형급 모집 규모에 해당하는 종목들인데요. 그런데 여덟 종목 중 시초가가 이백 퍼센트로 출발한 종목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따상도 없었고요. 그만큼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 시초가가 이백 퍼센트 출발하는 것이 쉽지 않아지는 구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준의 매매에도 어느 정도 참고가 될 만하겠죠. 여하튼 이 여덟 종목의 평균 일반 경쟁률은 천백구십사 대 일이었고 청약 증거금으로 구 점 이조 원이 들어왔는데요. 원준의 결과는 이 평균보다 좋죠. 게다가 원준은 네 종목이 청약 중복된 상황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왔으므로 상당히 흥행했던 청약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장일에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지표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요 예측에서 기관의 경쟁률은 천사백육십사 대 일로 준수하게 나왔었고요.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팔십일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최상급이죠. 기관 투자자들이 청약받은 물량 다섯 주 중 네 주를 상장일에 매도할 수 없게 된 것인데요. 수요 예측에서 약 사십사 퍼센트의 의무 확약이 나오면서 원준의 기대감이 높아졌었는데요. 이걸 최종 배정에서 약 두 배 수준인 팔십일 퍼센트까지 늘려서 잡아준 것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원준을 상당히 배정받고 싶어 했던 결과라고 생각되고요. 또한 주관사가 그런 기대에 부응해서 확약을 신청한 기관 중심으로 물량을 배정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준의 주관사인 엔에이치투자증권에게 감사하고요. 그리고 의무 확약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삼 개월 확약이 약 사십 퍼센트로 절반입니다. 그러므로 원준의 주가가 삼 개월 정도는 공모가 이하로 하락하지 않는다는 나름의 계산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청약 참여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한 의무 확약 비율 때문에 상장일 유통 물량의 수준도 좋아졌는데요. 백삼십칠만 주가 유통됩니다. 비중으로는 이십칠 점 이 퍼센트인데요. 좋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이 약 이십 퍼센트로 공모주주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상황인데요. 기존 주주들은 대부분 공모가 이하에서 주식을 취득한 분들이 많죠. 그래서 공모가 근처에서만 매도를 해도 공모주주들과는 다르게 충분한 이익을 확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많은 것을 저는 위험 요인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여하튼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같이 매도하기를 바라봐야겠습니다. 그럼 같은 날 상장하는 아스플로와 상장일 유통 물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스플로는 백칠십육만 주가 상장일에 유통되는데요. 수량 자체는 원준보다 많습니다만 공모 단가가 원준보다 낮기 때문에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은 원준의 약 이분의 일 수준입니다. 아스플로는 소형 공모 종목이었죠. 다만 아스플로도 기존 주주 물량은 상당한 편입니다. 백삼십칠만 주인데요. 상장일 유통 물량 중 칠십팔 퍼센트 비중입니다. 원준보다 약간 많은데요. 아스플로는 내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반적인 경우 상장일 단타를 노리고 들어오는 분들은 유통금액이 적은 아스플로 쪽으로 수요가 몰릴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원준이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더 크기 때문에 약간 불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만 원준은 최근 시장을 주도하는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므로 역시 뚜껑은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종목 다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원준은 상장일에 스톡옵션이나 전환사채로 추가될 수 있는 물량이 없습니다. 훨씬 가벼운 마음으로 매매할 수 있겠죠. 그럼 유사기업과 비교하면서 상장일 주가를 예상해 볼 텐데요. 원준이 공모가 산정에 비교했던 사 차로 선정한 기업 일곱 개 회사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는 것처럼 대보마그네틱부터 이노메트리까지인데요. 이 일곱 개 기업의 최근 사 분기 순이익 기준 피이알을 비교해 볼 텐데요. 그런데 대보마그네틱과 이노메트리는 최근 사 분기 순이익이 적자였습니다. 그래서 적자인 이 두 종목을 제외하고 나머지 다섯 개 종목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다섯 개 종목의 시월 일일 기준 시가총액과 최근 사 분기 순이익인데요. 피이알의 편차가 꽤 큰 편입니다. 피엔티의 피이알이 가장 낮은 십육 점 육이었고 코윈테크는 육십오 점 칠이었는데요. 여하튼 이 다섯 개의 종목의 평균 피이알은 사십일 점 이였습니다. 꽤 높은 수준이 나왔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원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준의 공모가 산정 프로세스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원준은 상반기 순이익이 적자였죠. 왜냐하면 원준은 수주한 물량을 납품하면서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는데요. 원준은 약 천칠십억 원의 수주 잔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량의 대부분이 금년 하반기에 납품이 되는데요. 그래서 금년 하반기에 약 팔백육십칠억 원의 매출이 발생된다고 추정하였습니다. 그래서 팔백육십칠억 원의 매출이 하반기에 발생하면 금년 순이익은 약 이백삼십팔억 원이라고 추정이 되고요. 연 할인율을 이십 퍼센트 적용하여 공모가 산정에는 이백십칠 점 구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추정 이익을 주가 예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칠 점 구억 원의 유사기업 평균 피이알 사십일 점 이를 적용하면 시가총액이 팔천구백칠십칠억 원이 나옵니다. 이를 총 주식수 오백이만 주로 나누어 주면 주가는 십칠만 팔천팔백 원이 되는데요. 이 주가는 공모가 기준 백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주가입니다. 상당한 수준인데요. 그래서 저는 상장일 목표 매도 금액을 공모가의 약 두 배 수준인 십삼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유사기업과 비교한 주가는 십칠만 팔천팔백 원으로 나왔지만 금년 추정 실적을 적용한 피이알이 약 사십일입니다. 조금 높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일단 공모가 두 배 수준인 십삼만 원 정도를 기준으로 상장일의 흐름을 보고 매매하려고 합니다. 시초가가 이백 퍼센트로 출발할 수 있다면 십삼만 원보다는 더 높게 팔아야 될 것이고, 시초가가 이백 퍼센트로 출발하지 못한다면 또 시초가를 기준으로 다시 목표 매도 금액을 설정해야 되겠죠. 그러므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각자 목표 매도 금액 기준을 잡으시되 상장일 흐름을 잘 고려하시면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원준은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었었죠. 주식을 가족 계좌로 모으는 대체 출고를 신청하시면 환매 청구 권리는 사라지니까 주의하시고요. 혹시 원준의 시초가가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되더라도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었으므로 당황하면서 급하게 매도하지 마시고 한 템포 느긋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시초가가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될 확률은 낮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내일 말씀드릴 컨텐츠는 원준과 같은 일정으로 상장하는 아스플로의 상장일 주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살짝 비교를 해보긴 했지만 아스플로도 원준과 같은 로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저녁에 다시 만날게요. 저는 경제적 자유민족 경자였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행복하세요.